체인지 메시지 여섯 번째, 지금 이 순간의 체험. 사막에서 바라보는 일몰의 풍경은 말로 다 형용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답습니다. 일몰의 체험을 더욱더 강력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요? 그것은 당신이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하며 느끼는 열린 감각뿐입니다. 형형색색의 빛깔은 다양한 주파수를 가진 전자기파와 파동으로 전달되고 우리의 뇌는 이것을 받아들여 지금 이 순간의 상황과 상태에 맞게 반응하고 경험합니다. 그래서 모든 경험은 어떤 경험이든 평생에 단 한 번밖에 없는 유일무이한 것입니다. 시간과 공간은 매 순간 변화하기 때문입니다. 지금 이 순간 의식을 차리기만 하면 주위에 있는 공간과 사물의 존재를 있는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. 현재에 온전히 머물게 되면 그 속에서는 나와 너의 구별이 사라지고 있는 그대로를 느끼며 반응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만들어낸 생각은 환상입니다. 진실은 지금 여기 현존하는 것뿐입니다.